안녕하십니까, 버럭도시농부입니다. 어, 안동은 지금 현재 영하권이고요. 오늘 아침에도 영하 십오 도까지 온도가 떨어져서 상당히 그 날씨가 추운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밭이 이쪽 저쪽 뭐 한 여섯, 일곱 군데 이렇게 좀 나눠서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움직이는데, 기동력은 좋은데 정말 추운 것 같습니다. 날씨도 춥고 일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오늘은 그 하나의 고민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이렇게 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어, 꽃눈이 많이 왔고 수정이 잘 안 돼서 부사가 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올해는 아예 꽃눈이 지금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어, 뭐 저희 동네도 마찬가지지만 꽃눈이 이제 품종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후지계열, 부사, 미얀마 계통이나 미야비나 이런 부분들은 꽃눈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성목은 저희들이 전지를 할 때는 보편적으로 뭐 꽃눈을 이렇게 보고 전지를 하는데, 올해는 그 눈으로 이렇게 꽃눈을 판단을 해서 쉽게 전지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 지금 뭐 꽃눈이라고 해서 우리가 남겨두면 뭐 이것도 저희들이 이제 봤을 때는 뭐 백 퍼센트 꽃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어 이런 꽃눈이 또 꽃필 때 개화시기에 되면 잎눈으로 변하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전지를 하면서 이렇게 뭐 가지의 부사는 뭐 홍로 같은 경우는 이런 가지 하나에 어 과일 하나 정도 다는데 부사는 두 개, 세 개 이렇게 달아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꽃눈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지금 이렇게 다 남겨놨어요. 작년에 이 나무가 어, 열매를 상당히 많이 이렇게 달았었거든요. 어, 과일도 크고, 또 이 밭이 어, 작년에 직거래 판매를 시작하자마자 한 일주일 만에 사과가 다 동이 난 밭입니다. 그래서 맛있다고 이렇게 소문이 나가지고 모든 게 어, 식감이나 뭐 경도나 당도 부분에서 뒤처지지 않아서 이 밭의 사과는 바로 뭐 품절이 됐었었는데, 올해는 이게 지금 사과 상태를 지금 그 꽃눈 상태를 보면 착과량이 많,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전문가들도 말씀을 하시는데 작년에 고온으로 인해서 꽃눈이 이제 많이 이렇게 형성이 안 됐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장마도 길었고, 그렇지만은 참 그 과수 농사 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제약이 있지만 뭐 병충해하고 싸우는 거는 해년마다 그거는 뭐 과제로 남아있는 상황이고, 또 요즘에는 기후변화가 아주 급격하게 뭐 한낮에 작년에도 온도가 가을로 접어들었는데도 초겨울까지도 뭐 삼십 도 육박해서 저녁에도 온도가 안 떨어져서 색상이 나질 않아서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올해는 또 다른 숙제를 주는 것 같습니다. 꽃눈 상태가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채널을 통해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정보를 공유를 해보면 부사 부분에 대해서는 작년에 색깔이 나지 않아서 오랫동안 십일월 말까지 아마 사과를 달아 놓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작용도 어느 정도 했다라고 보고, 또 한 가지는 꽃눈 상태가 이게, 어, 매년 그게 숙제지만 오, 유월 달에 꽃눈이 다 맺혀지고 생성이 된다고 이렇게, 어, 다들 알고 있고, 또 그런 식으로 정보가 공유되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장마철이 되면 뭐 이 차 성장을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크게 저는 이 차 성장 같은 거는 신경을 안 썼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와서 지금 보면 번데기처럼 자꾸 이렇게, 어, 나무 끝부분이, 이런 건 백 퍼센트 이 차 성장한 거죠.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번데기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예전 같으면 카트를 많이 해줬었는데, 올해도 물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카트를 합니다. 이렇게 카트를 하는데, 어, 생장점을 조절을 하기 위해서 카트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유독 지금, 어, 꽃눈이 형성해야 될 부분들이 그런 저런 상태가 번데기 형식으로 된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런 단과지들, 꽃눈이 이런 분 참 좋습니다. 이런 거는, 이런 것도 좋고, 꽃눈이 이렇게 좋은 게 있는가 반면에 저는 이제 단과지 위주로 이렇게 꽃눈을 많이 키우고, 어, 전지를 하실 때는 많으신 분들이 물론 꽃눈을 보고 전지를 하시지만, 어, 농사를 하루 이틀 짓고 정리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지를 하시게 되면 이 년, 삼 년을 내다 봐야 됩니다. 그 이유는 보편적으로, 어, 측지에서 나와서 이렇게 결과지로 형성이 되는 게 한 사, 오 년 정도 사과를 달아 먹으면 갱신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갱신하는 부분을, 어, 많으신 분들이 이제 놓치시는 부분들이 있고, 또 도장지라고 그러면 무조건 다 잘라내버리는 분도 계-, 계세요. 그래서 저는 도장지도 이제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가지들도 지금 이 차 성장한 부분인데 이걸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리면 훌륭한 결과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지를 하실 때 마냥 이렇게 세워졌다고 그래서 다 잘라내실 일이 아니고, 어, 저런 것을 다 잘라내버리면 나무가 쉽게 말해서 나지가 많이 형성이 됩니다. 곁가지가 없으면은 사과가 열질 않습니다. 사과는 또 물론, 어, 묵은 가지에서 사과가 열립니다. 묵은 가지. 묵은 가지는 무조건 삼 년, 사 년 묵은 가지에서 꽃눈이 튀어나온 거는 정화입니다. 그래서 정화든 액화든 사과나무에 사과가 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지금 꽃눈 상태가, 어, 저희 과오는 좋지 않네요. 그리고, 어, 충주, 청주, 문경, 청송, 예천, 어, 이런 쪽에 이제 교류를 하시는 분들하고 통화를 해보면은, 물론 꽃눈이 뭐 좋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대부분 다 올해는 꽃눈 상태가 그다지, 어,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 전지를 하시는 분들은 텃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처럼 뭐 이런 가지 하나에 꽃눈 하나에 형성되고 두 개 형성되고 이런 전지가 아닌 꽃눈을 좀 많이 남겨두셔야 될 것 같아요. 개화기까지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지금 개체수가 꽃눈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지금 여기 단과지 하나 달았죠? 여기도 단과지 하나 있고, 이거는 지금 이 차 성장 해버렸고, 요거 지금 단과지 있고, 거의가 다 꽃눈이 지금 장과지는 없습니다. 거의 단과지인데, 우리가 이론적으로 뭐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결과적으로 한 십 센티미터까지도 단과지라고 말씀을 하시고, 짧은 가지에서 사과가 이렇게 열매를 맺고 생성이 되면 뭐 대과가 될 확률이 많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는데, 올해는 선택의 폭이 뭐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자르고 싶다 해서 마구잡이로 잘라낼 것도 아니고, 어, 이런 성목은 저는 수시로 이 어, 도장기 작업도 하고 수시로 가지를, 어, 소금 전쟁을 하든 뭐 도장기 정리를 하든 불필요한 가지들은 다 걷어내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어, 별로 그 전지할 부분들이 없어요. 전지할 부분들이 없고, 저 학가산 밑에, 어, 미얀마 품종은 아직까지는 이제 한 십 년 차 되는데, 어, 수세가 약간 셉니다. 수세가 약간 센 이유가 포크레인으로 그 나무를 심었더니 시간이 흐르면서 자꾸 이제 이렇게 주저앉는 거죠. 주저앉아서, 아, 수세가 센 부분들을 참 애로사항에 맞게 그렇게 키우고 있었는데, 그나마 이제 요즘엔 조금 수세가 안정이 돼서, 어, 이제 전지를 끝냈고, 시나노도 전지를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후지 챔피언 밭에 와서 지금 전지를 하면서 꽃눈 상태를 보는데, 또 시나노 스위트 같은 경우는 꽃눈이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튼실하고 굵고, 물론 여름 사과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부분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조생종은 꽃눈 상태는 좋습니다. 그러나, 어, 후지 계열, 부사 계열은 상당히 지금 올해 꽃눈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지를 깔끔하게 하시는 것도 좋은데, 깔끔하게 하시는 좋은데 올해는 꽃눈을 좀, 어, 예년처럼 이렇게 쳐내지 마시고 좀 남겨두시라는 거, 남겨두시라는 것을, 어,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또 하나 지금 이 밭도 이제 전체적인 갱신을 하려다가, 어, 이 후지 챔피언이라는 품종이, 어, 지금 현재 많지는 않습니다. 이 과일을 이 생산하는 농가가 이 지금 나무를 보시면 수령이 상당히 오래된 수령입니다. 그렇지만 과일 맛이 너무 이게 당도도 높고, 어, 뭐 반짝이든 착색제든 그런 건 원칙적으로 하지는 않지만 워낙 그 식감과 맛이 있어서 소비자들이 많이 찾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직거래를 판매를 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소비자들 입맛에 맞는 그런 과일을 생산해 내려고 전 대가 중심이 아닌 중소가 삼, 사 다이 위주로 이제 생산을 많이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 사과를 많이 달지는 않고 대과 생산을 위해서 아주 적게 달지도 않습니다. 수세에 따라서 좀 많이 달 수 있는 나무는 많이 달고, 그렇지 않은 나무는 적당하게 이렇게, 어, 사과를 다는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면 지금 현재 이건 제가 지금 전지를 해 놓은 상황입니다. 전지를 해 놓은 상황이고, 어, 해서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에 여기는 지금 사과를 보편적으로 지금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꽃눈을 남겨놨습니다. 꽃눈을 남겨놓고 위에 도장지라고 할 부분들이 거의 없어요. 저는 수시로 이제 이 부분들을 잘라내기 때문에 성목 같은 경우는 어, 전지할 부분들이 많지 않아서 이 밭은 쉽게 쉽게 전지를 하는데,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꽃눈을 보고 전지를 하시지만 올해는 전, 꽃눈을 좀 많이 남겨두시라는 거, 아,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